이 목적이 뭐임, 그래서? 그냥 출구 찾으면 되는 거임?
일단 우리 만나야지, 새끼들아. 다 뒤졌어. 솔직히 말할게, 난 안 그러긴 해.
이게 지금 화면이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카메라로 보는 화면이네.
No.
맞아, 맞아, 맞아.
이거 누구야?
그런, 그런 느낌이야.
이거 누구야? 그거 어떻게 꺼내? 이거 누구야?
C인가? 기본 키가? 난 그거 바꿔놓긴 했는데.
C?
맞네, 이거네.
아, 아, 그래요.
안녕하세요. 카드 어떻게 꺼내요? 카드 어떻게 꺼냈어요?
C, C.
C, C, C.
기본 키가 C.
아, 근데 이 게임.
어, 근데 뭔가 그냥 현역인데도 저렇게 멀리서 보니까 뭔가 분위기가 있네요, 이 게임은. 왜 이렇게.
게임 좀 무서워.
그게 뭐 개소리야, 완태 혹시. 나랑 싸우고 싶은 말을 해줄 수 있니?
그러니까 아니, 그게- 아니, 이게 서 있는, 멀리서, 멀리서 보는 것만 해도 분위기가 있음.
어, 정식,
객체 하나를.
아니, 아니, 그래, 그 말은 알겠는데, 현역인데도라는 그 앞에 이제 붙인 이제 그 말이 굉장히
음. 왜? 내가 뭐라 했는데?
이거야?
현역이인데도 이게 이제
이거 상의점은 뭐야? 잠겨있네. 열쇠 찾아야 되나 보다.
약간 어떻게 들렸냐면, 현역이 따위가 저렇게 분위기가 있네. 크크.
아니, <laughs> 아, 그렇게 알아들은 거였어?
아, 이렇게 들렸다랄까?
너가 너무,
어, 어,
아,
너무 너
그치.
근데 그 의도가 맞는 것 같아, 현여가, 사실.
자의식과잉이야. 너무 자의식과잉이야.
어, 완태야. 그, 그, 야차를 정식적으로 신청을 해주면 참 고맙겠어.
가자. 아, 비행기, 타- 비행기 타고 와. 그럼 받아줄게.
아, 중간에서 만나자.
어, 비행기 타고 와. 아니, 비행기, 비행기 타고 귀찮아.
와!
너가 도전한 거지. 너가 야타르를 정식으로 제안했잖아. 그럼 내가 그 제안한 사람이 와야지.
아, 그러니까, 아니, 너가 이제 정식으로 나한테 제안을 해줬으면 좋겠다.
야, 너가 해. 너가
남자, 어,
정말.
제안하고 너가 와. 너가 제안하고 너가 와.
뭐 개소리야, 이거.
근데 우리가, 리- 내가 리서를 많이 하긴 했나봐. 안 보이니까 바로 우클릭 딸깍 해버리네.
일 단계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, 이게.
어.
어?
되게 되게 단순해, 여기.
여긴 몬스터 안 나와? 일 단계는?
아, 애초에 바뀌었어. 바뀌었잖아, 애초에.
아니, 이거 현영아 이제 아니야.
이게 다 바뀌어가지고.
이제 이거 아예 그냥 싹 다 일 점 영 나와서 싹 다 그냥 앞에다 다 바꿨어.
어, 달라, 이거.
예전 그거랑 다를걸?
아, 진짜?
그러니까 비슷하긴 한데 아예 다 바꿨대.
오!
뭔 소리야. 야, 나왔다, 저거.
야, 나 죽어, 나 죽어.
어우, 씨발. 내가 뭘 본 거냐, 방금?
현영아, 왜 건드려, 그걸.
왜 나 건드렸다 그래.
어이구. 뭔가, 뭔가 상당히 그 썰리는 소리가 나는데?
그니까.
<laughs> 아니, 씨발, 뭔가, 뭔가 고기가 썰리는 듯한 소리가.
나 썰려버렸어.
어, 뭐야, 빼꼼이 있네?
응, 빼꼼 있어.
<laughs> 야, 저기 고기 있다. 맛있는 고기 있다. 팔딱팔딱거리네. 홀드 없어? 홀드?
아, 애초에, 어이, 깜짝아. 빨려나.
<laughs> 이게 왜? 근데 카드 꺼내는 게 분신 있어? 약간 그 가면처럼?
어, 있어, 있어. 어.
아, 그 스포하지 마. 아무것도 얘기하지 마.
어,
어, 뭐야. 고기가 있잖아.
아, 스포하지 마? <laughs> 내가 맞자. 고기 있다. 맛있는 고기.
싹싹 김치 당했네.
음, 현역 씨는 이런 맛이구나.
예?
<laughs> 안 된다. 막히면 안 된다.
아, 또 십덕 새끼들 또 이상한 데 붙이네.
이거는 스포를 안 하고 봐야 재밌나? 몬스터?
그치, 아무래도.
막히마싸.
오케이, 그러면.
때마침 또 현영이가 깍둑 썰기가 돼 있길래.
<laughs> 깍둑썰기. 김장 아니야?
근데 우리 봤잖아. 애초에 지성 우린, 우린 직관했잖아. 그 썰리는 걸.
네. 이게 그래픽 생각보다 많이 먹나 보네. 노트북 소리 많이, 아, 너 가만히 있어.
나 그래서 나 다 낮음했어.
나 낮음으로 했어.
어, 에!
<laughs>
아, 이 새끼 미쳐가지고. Exit. That thing doesn't want us to escape.
어? 지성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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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성아.
쫄라면 우리가 탈출하기 원치 않는다.
나 뭔가 찾았어.
왜? 우리 사다리 찾아야 되네, 이거.
야. 나 야 찾았어, 야.
야, 어, 그래. 야 있어야 돼, 우리.
어, 야 있어, 야.
야?
어, 여도 찾아야 되는데, 우리.
여도 있어, 여기.
어, 여야가 다 있어?
<laughs>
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. <laughs>
어, 여야가 다 있어.
와우.
아, 아, 뒷, 뒷 단어를 저희는 추정할 수 없기 때문에, 어, 이거는.
확실히, 확실히 중도야.
아, 지성아, 여야가 다 있다, 야. 아주 그냥. 중립적이네, 지성이. 어, 지성아, 여기.
어, 너 찾았다.
어, 어떡해?
뭐야.
아, 이게
어, 됐다.
어, 가야지.
왜 이러지?
뭘 어떻게.
열쇠.
빨리 끄져!
열쇠 찾았어. 아, 야, 야, 너 안 와도 돼. 열쇠 찾았어, 열쇠.
아, 열쇠.
이거 그냥 점프하면
열쇠가 그건가 보다. 아까 그 갈색 문.
되지 않나. 갈색문?
어, 레알. 이거 그냥 점프하면 되는 거 아니었냐, 진짜.
갈색문? 갈색문 정반대 아니야?
모르겠어. 나 길 모름.
지, 지 새끼.
야, 이걸 어떻게 해오냐. 이건 나한테 능력을 부과할 수가 없는 구조잖아.
<laughs>
너무 넓잖아, 이거.
찾았다.
어, 나이스. 뭐야. 이 길 존나 잘 알잖아. 혹시 보니까 닫아.
그니까.
아, 못 닫네. 이런 미친 거.
아, 이거.
아, 이거구나.
잘못 가면 떨어지는 거잖아, 이거.
똑같네.
그니까, 그냥 똑같네.
어, 똑같네.
아니, 그럼 우리가 그냥 처음에 존나 헤맨 거였네.
아, 내가 보여줄게, 정말. 내가 보여줄게, 정말.
오! 오!
우와, 이거야.
야.